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영혼의 샘터 44번째 시간, 오늘은 주후 2020년 1월 3일 금요일입니다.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가 목감기가 와서 약간 목소리가 원활하지 못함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상고하려고 하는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2장 3절입니다. 1장 26절에서 31절까지는 여섯 번째 날 인간 창조에 대한 말씀이고요. 2장 1절에서 3절까지는 일곱 번째 날 모든 창조를 마치시고 하나님이 안식하신 쉬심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1장 26절 이하의 말씀, 인간 창조에 대해서 살펴보면 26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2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미 첫째 날부터 다섯 번째 날까지 공부한 대로 하나님이 사람 외의 모든 만물들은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말씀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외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본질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는 하나님과 닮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속성을 넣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과 비슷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닮은 존재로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바로 1장 28절에서 명령하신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한 방편입니다. 그러므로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동성 간의 결혼은 비성경적인 것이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기고 파괴하는 것입니다. 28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기 때문에 인간은 그 자체만으로도 매우 소중하고 특별하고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탁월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사람의 신분이나 그 사람의 지식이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산 정도를 떠나서 인간이 소중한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어떤 조건에 상관없이 인간은 소중하고 탁월하고 대단한 존재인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사람을 존경하고 존중할 줄 알아야 성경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람을 함부로 여기는 것은, 사람을 멸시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라고 잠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귀하게 여기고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임명령이다 또는 대리명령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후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친히 만드신 이 피조세계를 인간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을 잘 돌보고 또 가꾸고 잘 보존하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연을 잘 가꾸고 보존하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연을 훼손하고 이 세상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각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분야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는 이 대리명령, 하나님의 위임명령을 잘 실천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지음받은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목적하신 대로 잘 보존되고 존재하도록 하는 것은 우리의 당연한 의무요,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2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이 모든 창조를 다 마치시고 하나님은 쉬셨습니다. 2장 1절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2절에 하나님의 지으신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고 말씀하시고요. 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안식일의 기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다 마치신 후에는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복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영적인 안식일, 주일을 지키는 것은 주일은 노는 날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그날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나라에서 안식할 것을 이 땅에서 우리가 미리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쉼도 필요합니다. 쉼은 노는 것과 다릅니다. 노는 것과 쉬는 것을 우리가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 쉼은 연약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좋은 제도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은 주 안에서 예배하면서 쉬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날은 복된 날입니다. 주일은 복된 날입니다. 복을 누리는 주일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서로를 존중히 여기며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김덕겸 목사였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